레위기 27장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오늘 굉장히 이제 1장이 이제 어떻게 시작을 하죠? 모세를 불렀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마지막 장에는 이제 값을 정했다.
네.
그리고 네, 그래서 이제 11조 이야기로 이렇게 끝나는데 오늘 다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내산으로 내려오죠.
돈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이제 오늘 이제 2절에 보면은 여기서 이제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했다 이래야 되는데, 이제 원어를 잠시 이제 보고 하겠습니다. 원어 보면은 이제 요 단어, 요 어근이 뭐냐니까 예레크, 예, 예레크라는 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단어가 지금 여기 특별히 이 값을 정하다 이 단어가 오늘 여기 보십시오. 여기 계속 레위기에 계속 계속 나오죠. 예, 계속 계속 레위기에 열 몇 번인가 정확하게 못 세봤는데 계속 레위기에 이제 나오는 단어인데, 자, 오늘 이제 여기에 또 모세가 또 복음을 숨겨놓은 것 같아요. 예, 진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자, 이게 이제 애매하지가 않아요. 그냥 서원했다 이러면 뭐 어떻게 서원하는 방법을 상세하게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하고 대충 약속을 하는데 디테일로 들어가려고 하면은 그냥 안 하는 그런 사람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디테일이 지금 정하게 있어요. 이게 뭡니까? 뭐 디테일에 뭐가 있잖아요. 세부사항을 보십시오.
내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50세겔로 하고
예. 자, 성소의 세계를 나오는 게 계속 나오는 한번 볼게요. 네, 또 여자면.
여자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5살로부터 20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20세겔로 하고 여자면 10세겔로 하며.
잠깐만요. 여기 뭐랬어요? 지금 이스라엘 자손에게 모세에게 말씀했다 했죠?
네.
너는 값을 정해라 했는데 이 지금 모세가 정한 거예요. 그죠?
네.
모세가 어떻게 정했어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거 아닐까요?
그래서 하나님 알려주신 걸로 정한 거예요.
네.
자, 그래서 또 5살로 예, 6절이요.
6절이요.
네.
1개월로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세겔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50세겔로 하고 15세겔로 하고 여자는 10세겔로 하라.
15. 15. 아, 네, 네. 아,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값을 정할지니라.
자, 이 제사장이 값을 정하는 거예요. 예, 예레크.
네.
예.
그러니까 보통 우리 오늘날 이렇게 뭐 이렇게 성인 얼마, 뭐 유아 얼마, 뭐 청소년 얼마 이런 식으로 우리 입장료 같은 게 나올 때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집 입장료나 버스비 같은 경우를 이렇게 하는 거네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지금 보면은
<laughs>
응.
남자 여자 우리 똑같잖아요, 오늘날에는.
네, 네.
근데 여기는 지금 남자가 더 많고 여자가 좀 적어요.
여자가 좀 작고.
이게 뭐 혜택일까요? 차별일까요? <laughs>
<laughs> 그, 네.
그러니까 생각이 나름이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봐서는 이게 차별 같은데 사실 그 당시 혜택이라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여자들이 가난하니까. 예. 자, 뭐 이게 시간이 또 구절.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자, <laughs>
그러면은 둘 다 드려야 되는 거네요.
그렇네.
네.
예, 예.
그럼 바꾸려고 생각 자체를 하면 안 돼요.
아, 하지 마라 그 말이네. 그죠?
예.
네.
이거는 둘 다 바꾸지 마라 그 말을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죠? 또.
네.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자, 이게 뭐예요? 저 예물이 들지 못할 가죽을 왜 끌어가겠어요? 이게 이제, 예, 아까 나중에 나오는데 이게 첫 것은 여호와께 드려야 되잖아요.
부정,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첫 것은 드려야 되니까 그 제사장이 끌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음.
제사장은?
제사장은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네가 정한 값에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자, 이제 물으는 방법까지도 다 이야기를 하는 계속 나오는데. 자, 14절, 예.
그런데 첫 것은 물을 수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예, 그는 못 물어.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아까 이제 못 물으는 거예요. 첫 것은 못 물으는데, 이제 그러면서,
그러면 여기서 부정한 거는 뭐가 부정하다는 걸까요?
글쎄, 아, 글쎄, 그렇네. 그래, 그러고 보니까, 아, 한번 아는 분들 한번 좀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laughs> 일단 우리 잘 모르겠습니다. 자, 14절.
<laughs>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예. 약간 이제 아까는 처음에는 사람이고 두 번째는 가축이고 이제는 집이에요.
집이네요.
집이에요.
또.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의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자, 여기도 이제 물을 수 있는 방법을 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예.
만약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이제는 밭이네요.
예.
네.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그러면은 한 호멜만큼의 양을 뿌릴 수 있는 밭이다. 그러면 그게 은 50세겔이다.
그러면은 은 50세겔이다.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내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그럼 희년부터 다음 희년 50년 동안 정해진 건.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밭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니니까 돈으로 가지고 오잖아요.
예.
네.
네, 또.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의 소유가 될 것이요.
예. 네. 예.
여기까지는 무르고 싶다 그러면은
네. 예.
음.
뭐 5분의 1만 내면은 자기 밭이 다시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되는데, 자, 그런데 만일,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네, 이게 지금 좀 헷갈리는 말인데, 아까 우리 이야기한 대로 해보세요.
네.
지금 바치기로 마음을 먹었던 밭을 무르면은 자기 게 되지만 무르지 아니하면은 그 밭은 희년이 와도 자기 게 아니고 제사장 몫이 된다는 거죠.
네. 재산계 된다.
그 다음에 또 아니 그 20절 뒤쪽 부분에 바치려고 한 밭이었는 바치려고 한 밭을 타인에게 또 팔았다는 거 아니에요?
또 21절에 나오죠. 예, 그렇죠.
이럴 경우도 있을까요? 바친 밭을 타인한테 판다.
글쎄, 이제. 이게 지금 이제 영어 번역이 다른 번역을 보니까 이제 그가 밭을 무르지 않거나 경우가 따로 이야기했어요. 타인에게 팔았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도 이해가 잘 안 돼.
음.
아니 근데 타인에게 팔면은 희년이 되면 다시 돌아오는 거잖아요, 본인한테.
그렇죠. 일반적인 거는 그러는데,
음.
근데 이거는 바친 밭이라는 거죠.
그렇지. 받침 밭인데, 그 받침 밭을 또 팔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좀 여기가 뭔가 이상한 거죠.
예, 오케이. 뭐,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더 이제 밝혀질 때까지 봅시다. 자, 21절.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일단 바친 거는 제사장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께 바쳐서 하나님께 됐다. 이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집사님?
네.
하나님께 바쳤으니까 내 땅이 하나님께 바쳐서 영영이 하나님께 돼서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네.
하나님께 돌아간 거잖아요.
하나님께 바친 거니까 뭐 안 좋으면 바칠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요.
좋은 거죠.
네, 내 마음이 움직여서 바쳤으니까.
지난번에 어제 저기 여기 우리 그 대암이 그쪽에 보니까 딱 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예.
누구한테 받았다 그랬어? 임금한테 하사받은 그 이제 집안의 이름이
예, 예.
군포에.
네네.
예, 군포에.
예, 군포에
예, 예, 그 집인데 그게 240년인가 500년 됐다 했어요.
500년 됐다고 그랬잖아요. 500년 전에 임금한테 받았으니까.
예, 뭐 하여튼 그래서 그 종손이 이제 마지막 종손이 이제 죽기 전에 그 땅을 이제 국가에 이제 냈다.
예, 예. 예. 아, 어.
이렇게 하더라고요.
왜 내냐니까 임금한테 받았기 때문에 임금한테 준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굉장히 굉장히 명예롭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 땅을 자식들한테 안 물려주고 누구한테 물려줬다고?
음.
다시 국가에 귀속시켰다.
그냥 다시 국가에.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다를 것이요.
네.
물론 이제 자손들은 생각, 이게 우리 기업의 땅인데 왜 아버지가 우리 기업을 마음대로 하냐 이럴 수 있는데, 그러나 이제 영원한 기업이니까 또 다르죠.
아마 그 아버지는 그거 갖고 여러 후손들이 분열이 일어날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그렇게 하면은
응.
그렇죠.
자손들이
그렇죠.
명예롭게
아 이게 예,
더 명예롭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생각하고 저끼리 안 싸우고.
예, 안 싸우고.
오케이. 자, 22절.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다.
네.
아까 위에서는 자기 기업의 땅을 바친 이야기고 지금은 이제 예, 자기 기업의 땅이 아닌 다른 땅을 샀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개인한테 산 거고. 음, 네, 그렇죠.
그걸 바쳤다는 거죠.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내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돈으로 이제 일단은 계산해서 내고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예, 음,
네.
바쳤지만 제사장 땅이 되는 게 아니고 원주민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이 바친 땅은 원래 기업이
음,
그렇죠.
아니고
음,
그러니까, 그렇죠.
다른 사람이 기업을 샀으니까 그런 건가 봐요.
그거는 그렇다 이거죠.
음,
예.
네.
또 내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그래서 이 성소의 세겔이 이제 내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니고, 성소의 세겔로 하면서, 자, 오늘 이제 장자 이야기 나오는데요.
네.
네. 네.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내가
자, 여기서 부정한 짐승, 어떤 부정한 짐승이 지금?
네, 첫게 태어났는데 첫게 하나님 거라 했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구별할 필요도 없이 무조건 하나님 건데 그게 부정한 게 태어났다.
그렇죠. 그게 부정한 짐승인데, 왜냐하면은 이게 애꾸눈이라든지 절름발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그래서 부정한
음, 그렇죠. 예, 네. 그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팔아서 하나님께 드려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또 이게 지금 장자 이야기를 이게 지금 처음, 예, first born, 처음 그 생, 뭐, 저 첫째,
처음 난 가축.
예, 처음 난 것, 예,
첫 배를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오늘 또 28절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숨겨놓은 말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네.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거룩함이며.
자, 이런 게 있어요, 지금.
<laughs>
이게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이런 게 있냐고. 뭐,
그러면 이런 첫 것은 다 하나님 거라
음,
그렇죠.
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런 걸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근데 또 보세요. 29절 보겠습니다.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laughs> 사람을 죽이라. 이런 이야기 감춰놨다고요.
그 온전히 바쳐진 사람이 어떤 걸까요?
그러니까 어째 보면은 저희 아브라함의 이삭도 아니고, 그죠?
네.
또,
야곱도 아니고 아브라함도 아니었잖아요.
그럼 제사장 레위 지파일까요?
그렇죠.
아니, 근데 지금 예수님은 이미 값이 정해져서 팔려서 죽으셨다가 부활은 하셨지만, 예,
그건 아니죠. 제사장은 아니지. 레위 지파는 아니잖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게 모세가 뭔가 이제 메시아의 죽음을 좀 뭔가 숨겨놓은 것 같아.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쓴 거가 아닌가라고.
예,
그 예수님 이야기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죠. 메시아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아까 여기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
메시아의 값은 죽음이다 이렇게 했는데, 자, 뭐 하여튼 뭐 이제 우리는 이렇게 한번 보고 있어요.
그, 모르죠, 뭐. 예,
자, 오늘 이제 마지막
그게 복음이 숨겨져 있네요.
예.
그죠?
그럼 다른 사람들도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지만, 네,
부분에 예, 11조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네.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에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지금 구약시대의 십일조를 이야기하는데 오늘날의 십일조의 개념하고는 우리가 좀
음,
그렇죠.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닐까요?
왜냐하면 그 11조는 옛날에 그 아까 양이나 소 있잖아요.
네, 네, 네.
여기 나오네요. 32절 보겠습니다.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네. 자, 이거를
재밌었을 것 같아요.
우스운 이야기를
응,
그러니까 이제
했잖아요. <laughs>
예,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응, 예, 예,
내가 딱 골라가지고 이게 아니라, 이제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아, 이 하나, 이거 내가 물고 싶다 이러면은 이제 5분의 1 더 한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응,
자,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둘 다 바쳐야 돼. 그러면
예.
그러니까, 그렇지.
무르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제 아까는 5분의 1 더 한다라는 거는 뭐예요, 지금? 그것도, 그것에, 아, 그거 5분의 1만 주면 되는 게 아니라, 한 마리를 더 해야 되나?
더 하잖아요. 예, 예, 곡식이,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곡식이죠. 곡식 나무의 열매.
예.
위에는 곡식 나무의 열매이고 밑에 이제 짐승은 동물은 이제
예, 예.
그러니까 나는 이제 5분의 1을 더한다라는 이야기가 뭐냐면 사람도 그렇고 하는데 그냥 만약에 집을 바치기로 했는데 1억짜리 집을 바치기로 했는데 안 바친다 이라고 2천만 원만 주면 된다. 이건지 아니면은 1억하고 2천만 원 더 줘야 된다라는 게 나 아직까지 그걸 잘 모르겠어.
2천만 원만 주면 되겠죠. 왜냐하면 1억 2천만이면 바친 거잖아요. 바친 거에 대한 또 더한 거니까 더 꼽은 아니지만 더 많이 바치는 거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걸 돈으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내가 이제 랍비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안 그래도 지금, 예, 그걸 이거 갖고 지금 했습니다.
예. 네.
근데 하기로 했습니다.
자, 뭐 하여튼 우리가 지금 우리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일이 아니니까 우리 지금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지.
예.
자, 이거 마지막 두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우유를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예. 예.
34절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예. 자, 그래서 아까 우리 첫 장에 뭐랬어요? 모세를 불렀는데 그 모세가 어떻게 해요?
네.
회막에서 불렀다 이랬는데 오늘 여기에서 회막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지금?
<laughs> 시내산이요.
시내산. 그래서 오늘 어디 우리가 첫 번째 할 때도 그랬어요.
네.
회막이 단순히 그 어떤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을 모인 어떤 그런 개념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음. 음.
오늘 이제 값을 정하다 이야기가 계속 계속 나오는데, 자, 우리도 값을 정하고 뭘 하잖아요.
네.
물건 살 때도 값을 정하고 뭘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희생의 대가를 치르라, 이런 말도 값을 치르라 그 말이죠.
그렇죠.
뭐 선교하러 갈 때도 우리가 희생의 대가를 지불하고 하고, 어떤 경우 어떤 선교사들은 뭐 합니까 지금? 죽음을 무릅쓰고 죽음의 값을 가지고 선교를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예, 예,
이제 불렀던 모세를 통해서 이제 값을 정해줬으니까 이 값대로 이제
네, 예,
살으라고?
나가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내려오는 거죠.
예.
네.
자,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 민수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제 광야에 그럴 때 이제 이런 생각 가지고 걷는다. 자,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레위기를 했는데, 이제 또 민수기를 또 하라는 누구 이제 우리 코치를 해주시는 목사님 한 분 계시는데, <laughs> 그분의 이야기를 따라서 한번 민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